칠백이십오 번입니다. 이게 어, 좋아. 제가 이거를 풀고 바로 똑같은 예제를 드릴게요. 그러면은 똑같은 방법으로 한번 풀어보셔야 돼. 어, 얘는 어떻게 푸는 거냐면은요. 지금 자 피엑스는요. 어, 뭐 x 세제곱, 그러니까 최고차항의 계수가 일인 삼 차식이라고 나옵니다. 이거 없으면 이 문제는 안 풀려요. 자, 주어진 식은요. 이렇게 볼 수 있죠. 피 원은 마이너스 일, 피 삼도 마이너스 일, 피 사도 마이너스 일 이렇게 볼 수 있죠. 그죠? 전부 다. 얘도 마이너스, 얘도 마이너스, 얘도 마이너스 일이야. 근데 이거를 이렇게 볼게요. 피 원에다가 플러스 일 하면 몇이니? 이거 영이 되죠. 피 삼에다가 플러스 일 하면은 뭐가 돼? 영이 되죠. 피 사에다가 플러스 일을 하면 또한 영이 되네. 그치? 그럼 이걸 어떻게 생각하냐면 피엑스 플러스 일은 영이라는 식이 있어. 요런 식이 있다면 여기다가 일 집어넣으면 영 되죠. 여기다가 삼 집어넣어도 영 되죠. 여기다가 사 집어넣어도 영이 되네. 아, 이렇게 생각해봐. 일 집어넣어도 영이 되고 삼 집어넣어도 영이 되고 사를 집어넣어도 영이 되는 식을 생각해 봅니다. 그러면 어떤 식이 되냐면은요. 엑스 마이너스 일, 엑스 마이너스 삼, 엑스 마이너스 사는 영. 이 식은 일 집어넣으면 영이 되죠. 삼 집어넣어도 영이 되죠. 사 집어넣어도 영이 되지. 이 식은요. 일 집어넣어도 영이 되고 삼 집어넣어도 영이 되고 사 집어넣어도 영이 되는. 어? 그럼 이거랑 이거랑은 어때? 똑같은 식이잖아. 물론 일 집어넣어, 삼 집어넣어, 사 집어넣어 영이 되는 수는 여기에 이가 곱해져 있건 삼이 곱해져 있건 뭔가 이제 k가 곱해져 있을 때도 다 돼. 근데 세제곱의 계수가 일이라고 정확하게 명시돼 있기 때문에 얘도 일로 맞춰준 거야. 얘가 x에 대한 세제곱이니까. 아, 그러면 피엑스 플러스 일이 뭐냐면 엑스 마이너스 일, 엑스 마이너스 삼, 엑스 마이너스 사란 얘기거든요. 그러면 피엑스는 뭐가 되니? 엑스 마이너스 일, 엑스 마이너스 삼, 엑스 마이너스 사에다가 빼기 일 요식이 되겠죠. 가만있어요? 어, 뭐를 구하래? 피투를 구하래. 아, 피투는 일 곱하기 이 빼기 삼, 마이너스 일 곱하기 마이너스 이에다가 빼기 일을 하니까 몇이니? 이 빼기 일, 일 이렇게 되죠. 그죠? 예고했던 대로요. 예제를 드릴게요.
자, 역시 피엑스는요, 최고차항의 계수가 일인 삼 차식입니다. 근데 피원은 일이고 피투는 이고 피쓰리는 삼일 때 피사를 구하시오 이거야. 사요라고 얘기하지 마라. 어, 사는 아니야. <laughs> 실시. 얘는요, 피원 마이너스 일이 영이야. 피투 마이너스 이가 영이야. 마이너스야. 피쓰리 마이너스 삼이 영이야. 그럼 어떤 식에다가 일 집어넣으면 영이 되고 이 집어넣으면 영이 되고 삼 집어넣으면 영이 되냐면 피엑스 마이너스 x는 영, 요 식에다가 일 집어넣으면 x, 보이는 x에다 다 일을 때려 넣는 거잖아. 이, 이 집어넣어도 영 되고 삼, 삼 집어넣어도 영 되잖아. 그래서 아, 피엑스 마이너스 x가 엑스 마이너스 일, 엑스 마이너스 이, 엑스 마이너스 삼 이렇게 되는 모양이라고. 지금 아깝지? 어.
그럼 저기 일은 왜 없어진 거예요?
일이, 일이 어디 없어졌어?
피엑스 더하기 일은요?
그러니까 피엑스 플러스 일은 영, 이 식이랑 이 식이랑이 똑같은 식이니까 피엑스 플러스 일이 이 식이랑 똑같은 거잖아.
아, 마이너스 일 안.
그래서 플러스 일이 이쪽으로 넘어가서 마이너스 일이 된 거죠. 그러면 얘는 이제 피엑스가 뭐가 되니? 엑스 마이너스 일, 엑스 마이너스 이, x 더하기 엑스 마이너스 삼에다가 플러스 x 이렇게 되잖아요. 쌤이 피사 구하라 그랬죠? 아, 피사는 삼, 이, 일, 사 이렇게 되니까 십 이렇게 되죠. 너 아까 십 나오지 않았니?
일, 일.
아니, 아니네. 칠백삼십육 번은요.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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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에 있는 놈을 한번 정리를 해볼게요. 어, 우리 오메가 관계를 통해서 이 괄호 안에 있는 놈이 뭔지를 한번 따져볼게요. X 세제곱 플러스 일은 영 이렇게 되니까 x 플러스 일에다가 x제곱 마이너스 x 플러스 일은 영 이렇게 되는 거고, 그러면 요 놈의 근이니까 오메가 제곱 마이너스 오메가 플러스 일이 영 이렇게 됩니다. 그럼 오메가 마이너스 일이 뭐야? 오메가 제곱이죠. 그래서 요게 오메가 제곱이야. 그러니까 오메가 제곱에 n제곱 일단 이렇게 바꿔볼게요.
그 다음에 여기서 요, 요거의 근이 하나는 오메가고 하나는 오메가 바니까 오메가 플러스 오메가 바는 몇이야?
마이너스, 아, 일.
일이고 오메가 오메가 바는 역시 일이야. 그럼 얘가 뭐니?
일.
일이네. 그러면은 오메가 바의 n제곱 뭐 이렇게 되는 거고요. 아, 그럼 어떻게 봐야 되니? 좌변은요, 오메가 이엔제곱이 되고요. 우변은 오메가 바의 n제곱 뭐 이렇게 되겠다. 이거를 자, 여기에서 맞춰주자. 오메가 바가 뭐죠? 오메가 분의 일이네. 그러니까 이 오메가 바, 오메가 바의 n제곱, 오메가 바가 오메가 분의 일이니까 오메가 분의 일의 n제곱 이렇게 되는 거고, 어, 식이 좀 난잡해지긴 하는데, 자, 다시 한번 써볼게요. 여기 좌변이 오메가 이엔제곱이고 우변은 오메가 분의 일의 n제곱이고 이렇게 되네. 그러면은요, 오메가 이엔제곱이 오메가의 n제곱분의 일 이렇게 되고, 양변에 오메가 n제곱을 곱해봐. 그러면 어떻게 되니? 요거랑 요거랑 곱하면 어떻게 되죠?
삼 엔.
오메가의 삼 엔제곱이죠. 이것이 일 이렇게 돼야 되네. 근데 오메가 세제곱은 뭐죠?
마이너스 일.
마이너스 일이죠. 그러니까 와, 이 식이 왜 제대로 못 써가지고 미안. 이렇게 보면 이게 오메가 세제곱에 n제곱이 일 이렇게 되는데 오메가 세제곱이 마이너스 일이야. 마이너스 일에 n제곱이 일이 돼야 돼. 그럼 n이 뭐, 뭐여야 되죠?
홀.
어?
짝수, 짝.
짝수여야 되죠. 근데 어, 오십 이하인가요?
네.
오십 이하의 짝수는 모두 몇 개니?
이십오 개.
어, 스물다섯 개 이렇게 나오겠네. 음, 식이 조금 순서대로 좀 잘 봐봐. <laughs> 미안해. 칠백삼십사 번은요, 오메가 문제가 나오는데 갑자기 뭐 이런 식으로 나와 있어. x 세제곱이 일이다 또는 x 세제곱이 마이너스 일이다 이렇게 나오는 문제에서 이렇게 나와 있거든요. 이게 뭐냐면 얘는 x제곱 마이너스 x 플러스 일은 영, 요 놈의 근이야 이게. 근의 공식 넣어보면. 자, 이것도 몰라 몰라 그래 몰라. 그러면 우리 요렇게 지금 실수부하고 허수부가 이렇게 같이 섞여 있는 문제는요, 실수부하고 허수부를 분리시켜서 보는 문제. 봐봐. 양변에 이를 곱해봐. 일 마이너스 루트 삼 아이야. 그러면 이 오메가 마이너스 일이 마이너스 루트 삼 아이야.
이렇게 분리했어요. 그리고 양변을 제곱해 볼게. 이 짝을 제곱하면 사 오메가 제곱 마이너스 사 오메가 플러스 일 이렇게 되고, 여기는 제곱하면은 플러스 마이너스 삼 이렇게 되죠. 그러니까 사 오메가 제곱 마이너스 사 오메가 플러스 사는 영 이렇게 되니까 아하, 오메가 제곱 마이너스 오메가 플러스 일은 영 이렇게 나온 거잖아. 그러니까 요놈의 근이야. 그죠? 그러면 이렇게 나오면 두 가지 보라 그랬는데, 첫 번째가 뭐냐면은 첫 번째가 여기다가 오메가 플러스 일을 곱해. 양변에다. 그러면 오메가 세제곱이 뭐시기가 되냐면 마이너스 일이 되는 거고, 오메가 세제곱 플러스, 이게 지금 전개하면 오메가 세제곱 플러스 일은 영 이렇게 되니까, 그 다음에 또 하나가 뭐였죠? 얘를 오메가로 나누는 거였죠? 그럼 두 번째 오메가로 나누면 오메가 플러스 오메가분의 일은 일이 되겠죠? 오메가 마이너스 일, 오메가분의 일. 그래서 일 이렇게 된 거야. 그럼 보셔요. 오메가 세제곱이 마이너스 일이니까 이천이십이 제곱은 오메가 세제곱에 삼, 육, 십팔, 삼, 칠에 이십일, 삼, 사, 십이 이렇게 되네. 삼, 육, 십팔, 삼, 칠에 이십일, 삼, 사, 십이. 어, 이렇게. 얘가 지금 뭐냐면 마이너스 일이거든요. 마이너스 일의 짝수 제곱이니까 뭐니? 일이네? 아이, 그냥 나왔네, 그럼. 그죠? 얘가 일이니까 일 더하기 일분의 일이니까. 이게 만약에 여기다가 오메가 이천삼 제곱이다. 그럼 여기 오메가가 붙으니까 오메가 플러스 오메가분의 일이 되고 그때는 뭐 이렇게 되겠지. 어, 이렇게 나올 수도 있고 저렇게 나올 수도 있고.